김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또 우리 전번에 이제 모나시스 채널로 한번 얘기를 나눴는데 탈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바로 우리가 아는 이 혈소판, 기존 다른 혈소판하고 다르잖아요. 2주간 보존하는데 뭔가 이 혈소판이 상당히 강력한 혈소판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강력한 혈소판이 되는 거 간단하게 일단 얘기해 주시고.
네. 혈소판 치료를 다른 곳에서도 많이 합니다. 이제 PRP라고. 이 혈소판은 체외에서 혈소판을 분리해서 다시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혈관에서 이게 순환하고 있는 혈소판을 수집해서 다시 넣어주는 건데, 혈관에서 순환하고 있는 혈소판은 활성화되지 않는 잠자고 있는 혈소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다시 넣어줬을 때 그 조직 내에서 다시 얘네들이 활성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 활성작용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고 세포가 깨지기 때문에 치료의 한계를 갖고 있고요. 저희 혈소판일 경우에는 이 체외에서 천천히 활성이 저절로 일어나는데, 그걸 갖다 충분히 활성이 일어날 수 있도록 2주간 이 세포가 깨지지 않게 잘 보존하면 활성되는 상태로 이제 다시 조직을 들어가는데, 이 혈소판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히 활성되어 있는 혈소판이고, 이것이 조직 내에 투여했을 때도 쉽게 파괴되지 않고 배했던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기존의 치료, 엑소좀이라든지 줄기세포 치료하고 다른 점은, 혈소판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흔히 예를 들어 세포가 깨지고 나온 그 그래뉼을 우리가 엑소좀이라고 하는데, 엑소좀 효과뿐만 아니라 이 살아있는 혈소판이 세포와 직접 컨택을 하면서 이루어지는 면역 조절과 조직 재생 효과가 있다. 세 번째는 이 활성 혈소판의 특징이 미토콘드리아 액션이 있기 때문에 유전자 사이클을 다시 휴지기에서 활성 상태, 즉 성장기로 돌리기 때문에 잠자고 있는 모낭세포를 깨워서 다시 머리털을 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치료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또 특허가 우리 국내 특허도 4개나 있고 또 이제 미국 특허도 2개나 있는데 혈소판을 보존하면서 실제로 활성화되지만 죽지 않는 상황으로 2주간 배양하는 거, 이거 획기적인 거죠. 왜냐면 혈소판이 이제 체외에서 나오더라도 혈액은행에서도 보통 뭐 3일 정도면 거의 죽어서 수혈을 못하는데 이걸 2주간을 살려내는 그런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라서 대단한데, 이게 또 치료하다 보니까 탈모에 되게 효과가 좋은 상황이 돼서 탈모 환자들한테 좀 희망을 줘야 되겠다는 의미로 이렇게 우리가 네트워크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직 이제 네트워크 병원이 이렇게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많은 병원이 이제 참여하겠지만 이렇게 네트워크 병원이 활성화돼서 이런 기술을 여러분들이 한번 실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이 모나시스라는 시스템, 이거는 바로 혈소판을 2주간 죽지 않으면서 그 안에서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물질을 많이 포함한 그런 물질을 머리에 맞기 때문에 머리에 잠자고 있는 모낭 세포를 새롭게 깨워서 완전히 새롭게 머리가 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해봤던 분들 약간 몇 개의 케이스만 일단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시스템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탈모 환자를 할 때 탈모가 진행돼서 단순히 모발 이식이라든지 이런 걸로는 커버되지 않는 그런 케이스를 연세는 보통 50대 중반에서 뭐 60대 후반까지의 그분들도 30대 한 중반부터 탈모가 시작돼서 이것저것 다 해보셨는데 결국은 포기해서 모 대통령 같은 그런 스타일의 분들을 주로 치료했는데요. 보통 저희가 2주 간격으로 3번을 치료하고 그 이후에 3개월 간격으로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적게는 2번, 많게는 뭐 3, 4번 치료하는 그런 시스템을 하는데, 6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잔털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한 1년 정도가 되면 성모가 돼서 이거 저분이 옛날에 그 모 대통령 같은 그런 상태였어 하고 놀라는, 주로 그런 환자분들 대상으로 이제 치료를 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여성이나 남성에서 이제 원형 탈모증이 보통 이제 1년 이상 되면 이게 자연적으로 치유가 안 된 경우가 많고 사행성으로 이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거의 난치성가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치료한 케이스. 그다음에 여성형 탈모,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그래가지고 정수리가 확 비는 그런 분들을 주로 했고, 저희가 이제 이런 거를 미뤄봤을 때 이제 탈모가 좀 진행돼서 M자 부위라든가 이제 그 앞머리 라인이 뒤로 불리운 분들도 이제 치료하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돼서, 이게 제 생각에는 모발 이식으로 도움을 받기 어려운 케이스. 두 번째는 모발 이식을 하고 싶지만 다른 비수술적 방법을 원하는 분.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건, 모발 이식을 했으나 만족하지 못하고 탈모 상태가 개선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 환자분들이 저희 모나시스 네트워크에서 상담을 해보시고 치료받으면 만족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통증의학이라서 주로 이제 관절이나 척추 쪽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이제 활성 보존한 혈소판을 사용했는데 상당히 뛰어난데 결론은 탈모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 부분을 그런 쪽으로도 좀 환자들 도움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네트워크를 만들고 같이 여러 병원에 이제 같이 합류해서 이제 하려고 합니다. 아직 많은 병원이 참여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시면 우리나라 이제 탈모 환자들의 어떤 고민을 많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나시스라는 이름 한번 참조하시고 이후에 우리나라 탈모 시장을 탈모를 치료하는 중요한 트렌드가 되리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꼭 참조하시고 제가 이제 우리 직원도 이제 뭐 이걸 이용해서 머리를 치료했지만 지금 뭐 3, 4년 지났는데 머리가 지금 그 이후에도 더 많이 나고 잘 관리가 됩니다. 이게 기존에 무슨 우리가 머리 이식했다든가 뭐 그다음에 약을 너무 오랫동안 먹어서 프로페시아나 이런 것도 나름대로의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거보다 상당히 비용 대비 효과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조하셔서 이 부분 모나시스에 관심 있는 여러 의사 선생님들이 점점 많아지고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활성화 안 됐으니까 궁금하시면 또 이제 저희 두 병원 아래 뭐 나올 수도 있겠는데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탈모 고생하시면 꼭 이 모나시스 참조하시고 관심을 갖고 이 채널도 꼭 시청해 주시고 주변에도 고생하신 분 있으면 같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